지금 삼 점 조명으로 저를 촬영하고 있는데요. 어, 이쪽 편에서 백의 힘으로 조명을 틀고 여기서 한 삼십 정도로 그 펜라이트를 받쳐주고 있고요. 그리고 뒤에서 백라이트를 받쳐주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봤을 때, 어, 이 백라이트가 지금 여기 뒤에 있는 이 조명, 이 포인트 조명이 지금 제 어깨에 실루엣을 만들고 있, 있는 것 같잖아요. 근데 사실은 그게 아니고 여기 보시면 네, 이런 식의 예, 지금 튜브 조명 하나가 지금 제 어깨 라인을 만들어주고 있었습니다. 근데, 어, 여-, 여기서 여러분들이 알면 좋은 게 사실은, 어, 이런 조명 같은 경우는 힘이 그렇게 세지 않잖아요. 제 어깨를 비출 만한. 근데 이 조명과 이 튜브 조명의 색온도를 이천칠백 정도로 해서 약간 이 조명과 조금 유사한 컬러를 갖게 한 거죠. 그러면 약간 빛의 근거가 생기거든요. 그러니까 뒤에 있는 빛에 맞춰가지고 백라이트가 비춰지면, 그래서 지금 그 빛의 근거를 이용해서 같은 색온도의 조명으로 이렇게 때려주고 있는 거였다라는 겁니다. 제가 조금 디테일하게 어떻게 삼 점 조명을 찾는지 보여드릴게요. 자, 저는 뭐 저한테 조명이 없는 건 아니지만, 예, 조명은 다 있지만 가장 대중적으로 여러분들이 쓸 수 있을 만한 지금도 이렇게 룩스패드를 활용하고 있고요. 이 룩스패드를 가장 밝게 백의 힘으로 이제 이 주조명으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카메라들을 지나서, 네, 그리고 여기에 또 하나의 조명을 오천육백 색온도로 치고 있고요. 가장 화이트한 빛으로 치고 있고요. 이 조명의 밝기는 이번에 오십 정도 안 하고 약간 은은하게 백라이트가 있기 때문에 한 삼십 정도로 틀어놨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친구로, 네, 이 친구로 백라이트를 킨 거죠. 이 튜브 조명으로 백라이트를 켰는데 백라이트가 있는 거 없는 거 한번 차이를 보시면 좋을 것 같아서 한번 꺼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백라이트를 끄고 보면, 어, 물론 이제 이, 이 포인트 조명은 있지만 그렇다고 이제 아까랑 비교해보면 바로 알 수 있을 텐데 이 어깨 실루엣이나 이런 부분에 있어가지고 약간 삼 점 조명이라고 하기에는 조금 애매한 것 같습니다. 이렇게 주조명이 있고 보조 조명이 있고 그냥 뭔가 뒤에 하나 더 포인트 조명이 있는 느낌이고 그 인물의 실루엣까지 만들어주는 그 디테일이 보이진 않거든요. 그래서 저는 저 조명을 활용을 했고요. 이걸 켜두고 저번 같은 경우는, 어, 제가 포르자로 이제 백라이트를 만들었는데, 어, 이번에는 이렇게 튜브 조명으로 만든 이유가 있습니다. 어, 일단은 좀 색온도 변화를 다양하게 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아까 제가 이야기했듯이 약간 빛에는 근거가 있으면 좋다라고 말했잖아요. 근데 그런 것처럼 만약에 이런 조명이 없고 어, 그냥 밖에서 햇살이 들어온다. 그러면, 어, 이 조명의 컬러가 이렇게 노란색이면 뜬금없잖아요. 네, 그러면 이런 식으로 조금 바꿔서 뭐 이렇게 약간 그 밖에서 햇빛이 들어오기 때문에 그것과 좀 동일한 색상의 조명으로 바꿔줄 수도 있는 거고요. 근데 이거는 사실 요즘 어지간한 그 포르자나 다른 조명에서도 돼요. 근데 이제 이런 튜브 조명의 강점은 이런 부분들을 아예 모드를 바꿀 수가 있거든요. 아예 모드를 바꿔서 이렇게 빨갛게 한다거나, 만약에 여기가 바예요. 그래서 여기에 무슨 빨간색 간판이 있고 뭔가 그런 로고가 있어요. 그러면 이렇게 빨간색 조명으로 백라이트를 트는 게 오히려 나을 수도 있겠죠. 그리고 그뿐만 아니고 제가 이렇게 움직여보면 hue를 막 이렇게 움직여보면 뭐 이런 보라색 느낌의 힙한 데에서 촬영할 때는 이런 느낌, 어, 파란색 느낌, 뭐 이렇게 초록색 느낌. 그러니까 그 공간에서 활용하기에 가장 적합한 백라이트를 활용할 수 있다는 점에서, 그러니까 이게 일반적으로 사실 이런 튜브 조명을 사용할 때 다들 어, 백라이트보다는 어, 뭔가 이렇게 포인트를 줄 수 있다, 광선검으로 쓸 수 있다, 제품 촬영할 때 좋다, 약간 이런 거 위주로 설명을 하는데, 전 이렇게 백라이트로 사용해도 충분히 괜찮은 조명이다 라고 설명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자, 여기서 어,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제가 이번에 유쾌한 생각에서 협찬을 받은 건데 파보튜브 투 삼십 씨거든요. 어, 근데 제가 가지고 있는 이미 또 파보튜브가 하나가 더 있어요. 더 최근에 나온 기종인데 삼십 엑스입니다. 네, 삼십 엑스고요. 그러니까 삼십 씨랑 다른 점은 삼십 씨에는 아쉬운 게 약간 그 나사홀이 따로 없거든요. 근데 이거는 나사홀이 있어서 이렇게 삼각대처럼 되게 작게 이걸 끼울 수가 있어요. 이 파보튜브에. 사실은 이게 백라이트의 정석은 이렇게 약간 위쪽에서 치는 거긴 한데, 제가 이걸 조명을 켜보겠습니다. 네, 이것도 여기도 켜고, 그리고 이 친구는 꺼볼게요. 네, 그러, 그래서 그러면 지금 이 친구 보면은 이렇게 삼각대로 연결해가지고 괜히 올려가지고 치는 그 번거로움을 감수했어야 했잖아요. 자, 얘 같은 경우는 그냥 이렇게 두기만 하면 됩니다. 또 저희 같은 경우에 아, 너무 장비들 많이 가지고 다니거나 그 모든 상황에서 또 이걸 설치하고 있는, 있을 시간이 없, 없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러면 룩스패드 두 개, 가벼운 조명 두 개와 이거 하나만 가져가는 거죠. 그러면 이렇게 가볍게 톡 원하는 위치에다가 삼 점 조명 세팅을 할 만한 조명을 두는 겁니다. 그러면 이렇게 앉아 있으면 네, 보면은, 어, 지금 여기 실루엣이 있는 걸 볼 수 있죠. 정석은 약간 위쪽에서 쳐서 이 어깨 라인에 이렇게 실루엣이 있는 건데, 이렇게 어깨에 있더라도 어느 정도 실루엣이 만들어져서 제가 보기에는 괜찮거든요. 근데 가격 차이는 조금 있습니다. 어, 이 친구가 조금 더 비싸고요. 최근에 나온 모델이라서 이 친구가 좀 더 저렴해요. 그래서, 어, 여러분들한테 맞게 이런 장비들은 구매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어, 오늘은 약간 백라이트를, 어, 이런 식으로 색깔, 컬러 조명을 이용해서 킬 수 있는 방법도 있다. 어쩔 때는 이게 더 심플한 방법이기도 하다라는 부분들을 설명드리고 싶었습니다. 이런 파보튜브 중에도 종류가 많거든요. 제일 작은 게 있고 한 십오짜리가 있고 삼십짜리가 있는데 이 친구가 제일 큰 친구 중에 하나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 백라이트로 그 실루엣을 만들어주기에 충분한 길이고 충분한 광량이라서 저는 뭐 이런 식으로도 활용할 수 있다라는 부분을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지금까지 영상독학의 웅피디였습니다.